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 일단 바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클래스란 공통된 성질, 기능을 가진 객체들의 집합을 말하고요. 어, 설계도와 비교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일 클래스라는 이제 이런 클래스가 있다면 이제 과일 클래스 안에는 사과, 바나나, 배, 오렌지, 감 등이 있을 수 있고요. 그 밑에 자동차 클래스라고 적어놓은 거는 또 다른 예제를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간의 관계는 위에 있는 것처럼 superclass, subclass라고 해서 상위, 하위로 나눌 수 있고요. 상위 클래스는 일반적인 개념, 그래서 그냥 음식이라는 큰 개념을 말하고요. 하위 클래스는 구체적인 개념으로 이제 과일, 그 과일도 이제 뭐 배, 감, 바나나, 오렌지 이런 식으로 구체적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nstance란 이제 클래스로부터 생성된 객체를 말하고요. 아까 말씀했던 것처럼 뭐 사과, 바나나 이런 것도 될 수 있지만 이제 귤류라는 클래스에서 보면 감귤, 자몽, 천혜향, 레몬, 오렌지 이런 것들이 instance라고 볼 수 있습니다. 클래스는 이제 추상적이지만 instance는 실제로 사용이 가능한 객체라는 것입니다. 이제 현실과 프로그래밍의 차이는 어, 현실에서는 이제 음식들을 보고서 이걸 보고 어, 과일들을 보고 어, 여러 가지 과일들이 이제 과일이라는 클래스로 공통점이 있어서 그렇게 묶이는 반면, 반대로 프로그래밍은 이제 과일이라고 먼저 정해주고요. 그리고 거기에 있는 과일에 맞는 instance를 어, 이렇게 객체를 생성을 해줍니다. 그래서 약간 반대로 반대되는 성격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 아래에 있는 직장인 남성 한국인은 나다 라고 했을 때 어, 나라는 공통점으로 여러 가지 클래스를 묶을 수 있지만 프로그래밍에서는 그게 불가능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자바스크립트에서 클래스는 어, 책에서는 프로토타입 기반 언어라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생성자 함수 더하기 프로토타입 객체 new 연산자를 활용해서 클래스처럼 동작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어, 따라서 클래스 개념을 차용해서 해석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제 아래 생성자 함수 클래스 관점을 보시면 아래는 예제를 보시면 되고요. 음, new array를 이제 실행을 하면은 instance가 생성이 되죠. 예를 들었을 때 그래서 array 프로토타입에 정의된 array의 프로토타입에 정의된 array 내부의 이제 instance에서 prototype chaining을 통해서 참조될 수 있고요. 단 어, 프로토타입 외에 나머지 array의 내부 property들은 instance에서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접근이 불가능한 것들을 어, static 멤버라고 하고요. 그리고 아래 static 멤버와 proper prototype 멤버의 차이를 이제 정의를 적어놨습니다. Static 멤버는 클래스 자체에 속하고 프로토타입 멤버는 객체 instance에 속합니다. 그래서 static 멤버는 객체를 생성하지 않고 클래스 이름을 직접 접근이 접근하며 모든 객체가 공유를 하고요. 반면 프로토타입 멤버는 객체 instance를 통해 접근을 하며 각 객체는 자신의 instance 변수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음, 사실 이 말이 잘 이해는 안 가지만 어, 차이점에 대해서 정의이기 때문에 가져왔고요. 이제 아래 자바스크립트에서는 instance의 직접 method를 정의하는 것도 가능하다. 그리고 instance method라는 표현은 혼란을 유발하기 때문에 prototype method라는 용어가 적절하다라고 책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instance, prototype, method 두 개를 다 겸용으로 적어놨는데 조금 prototype method에 더 가깝다 라고 이제 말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예제를 보면서 클래스 구조를 볼 건데요. 어, rectangle이라고 하는 함수를 생성자 함수를 만들고 어, 렉 일에다가 new rectangle 함수를 넣어서 instance를 만듭니다. console 점 log rect 일 get area 불러서 이제 get area는 렉 원의 proto get array 어, area를 참조를 해서 실행이 되고 여기 있는 참조할 땐 this 값을 중요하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십이가 반환이 되고요. 두 번째 rect 원 is rectangle rect 원 해서 불렀는데 어, instance에서는 찾을 수 없- 없어서 에러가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에러 uncatch type error not a function 이라고 나오고요. 접근할 수 없는 method를 static method라고 하는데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static method 부분이 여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아래에서 다시 호출 방법을 바꾸는데요. rectangle is rectangle rect 원 해가지고 <clears throat> 이제 이때는 true가 반환이 됩니다. 생성자 함수를 이제 this로 해야만, 호출을 해야만 이제 값을 가져올 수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아래 표도 이제 그 instance가 <clears throat> prototype method는 이제 가져올 수 있으나 이제 static method는 가져올 수 없다라는 거를 표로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설명으로 클래스의 두 가지 관점이고요. 추상적인 개념, instance를 위한 설계도라고 설명이 되어 있고요. 구체적인 개체로는 static, static method처럼 클래스 자체를 this로 사용하는 경우를 이제 말합니다. 어, 클래스는 그 자체가 하나의 개체로서 취급된다고 책에 마무리 멘트가 나와 있고요. 음, 마무리하면 <clears throat> 앞에 내용들을 이제 쭉 요약해갖고 클래스는 설계도라고 볼 수 있고 instance는 그 설계도로 만든 실체다. 그리고 어, 자바스크립트는 비록 클래스 기반 언어는 아니지만 생성자 함수와 프로토타입을 이용해 비슷한 구조를 구현할 수가 있고요. Static method와 prototype method의 차이를 어, 이해해 주시면은 이제 자바스크립트 클래스 구조를 어, 파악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늦은 시간이라 좀 목소리가 작을 수 있는데 네, 여기까지 설명 마치고요. 연휴 잘 보내셨길 바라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